과거엔 10대들의 문화였고 이제는 성인이 된 당시 10대들도 참여해 우리나라의 아이돌 문화는 세대를 불문하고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돌들의 데뷔 나이도 점점 어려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일본에는 우리나라를 훨씬 뛰어넘는 어린 아이돌들이 아이돌을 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13살 미만의 아이들로만 구성되어 있는데요. 최근 이런 일본의 기이한 아이돌 문화가 큰 충격을 주고 있는 사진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일본 아이돌 문화에 대해 다룬 다큐멘터리의 장면들과 초등학생 아이돌 그룹 걸프레드의 팬미팅 현장 사진이 그것이죠. 올라온 사진들은 보는 이들에게 충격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사진 속에서 남성 팬들은 어린 초등학생 아이돌들을 만지고 껴안기도 하고 보는 이들로 하여금 지나치다는 생각이 드는 접촉을 하고 있었습니다. 해당 팬미팅에 참가한 팬들은 기본적으로 아이돌과 악수를 할 수 있고 추가 요금에 따라서 서비스가 달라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어린 아이들이 상대로 너무 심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소녀 아이돌 팬들은 20, 30대 남성부터 60대 남성까지 다양한데요. 정말 심각한 상황인 듯합니다. 이렇게 어린 아이돌들은 대부분 열악한 대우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고 이 아이들이 나이가 조금 들면 그렇게 좋아해주던 팬들도 다른 어린 아이돌로 갈아탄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그저 어린 아이돌만 쫓아다니는 사람들인 듯합니다. 도쿄 아이돌스를 소개한 넷플릭스에 따르면 전문가들은 아이돌을 경제불황의 산물로 판단했는데요. 장기 침체에 빠져있던 1990년대 일본 경제 침체된 분위기 속에 생겨난 아이돌 문화가 대중에게 새로운 감흥을 줬다는 것이죠. 감흥을 줬던 당시는 모르겠지만 지금의 저런 아이돌 문화는 이해 불가능하네요.